식당, 카페, 대형마트, 헬스장과 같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다니는 시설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한 경우 내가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에서도 보상받을 수 있지만 시설 측에서 가입한 배상책임보험을 통해 중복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시설물 하자로 인한 배상책임보험을 접수할 때 꼭 알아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배상책임보험은요, 시설 내에서 다쳤다고 무조건 보상되는 것은 아니고요. 시설물의 하자 또는 관리상 책임이 발생하는 사고여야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바닥에 기름이 방치되어 미끄럽다든지 또 계단에 홈이 파여 있다든지 이런 시설물 관리 주체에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보상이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내가 문제없이 보상받기 위해서는 사고 발생 당시 시설물에 하자가 있었다는 증거를 잘 확보하여 입증 자료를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런데 사실 크게 다친 사고의 경우 사고 당시 너무 아파서 경황이 없기 때문에 사진을 찍는다든지 목격자를 확보한다든지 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따라서 사고 당일이 아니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의 도움을 받아 사고 당시 현장 사진 그리고 CCTV 영상을 확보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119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이송된 경우 구급 기록지에 적힌 내용을 통해서 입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할 소방서에서 구급 기록지도 꼭 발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일반적으로 CCTV 영상은 3주 정도 지나면 삭제되기 때문에 사고일로부터 빠른 시간 내에 보험 접수를 요청하여야 보험사 측 담당자가 CCTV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실제로 진행한 시설물 배상책임보험 진행 사례를 통해 말씀드릴게요. 이 사례자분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보행 중 배수로에 깔려있는 철판을 밟으면서 아킬레스건 파열 진단을 받았는데요. 제가 사고 현장 조사를 해보니 해당 그 철판만 고정되어 있지 않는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고요. 철판이 튀어오르면서 발목을 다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사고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CCTV 영상을 확보하여 아파트 관리 주체의 과실 책임을 입증하였고요. 구급 기록지에서도 사고 내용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어 보험사에서도 사고 내용 관련해서는 따로 이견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생각보다 심하게 발목을 다쳐 수술 이후 6개월 동안 재활치료를 하였는데요. 저는 의뢰인분의 합의금을 더욱 업시켜드리기 위해 이 발목 관절의 후유장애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아킬레스건 파열로 인한 발목 관절 후유장애가 인정되어 총 3천만 원 이상의 보험금을 받고 종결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내가 배상책임보험을 통해 문제없이 보상받기 위해서는 사고 이후 빠른 시간 내에 증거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인대 파열이나 골절 등과 같이 큰 부상을 입은 경우 보험금을 산정할 때 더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없는지 저와 같은 전문가와 함께 꼭 검토해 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 배상책임보험은요, 입증의 싸움입니다.
따라서 사고 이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고, 또 보험금이 내 상태에 비해 너무 적게 책정되지는 않았는지 잘 따져보아야 손해보지 않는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 곧바로 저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 상담 신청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